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 관련된 외신 소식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랜스퍼 마크트에서 직접적으로 언급한 내용들에 대해서 전달드리면서 기브미 스포츠에서 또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서 어떤 임팩트가 있었는지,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관련된 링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떤 이야기 나오고 있는지와 더불어서 이천이십오 년 어, 이 축구팀 중에서 가장 비싼 팀이 어딘가에 손흥민 선수의 팀인 엘에이에프씨의 그 순위가 또 공개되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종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리오넬 메시가 엠엘에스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라고 하는 것은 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소식입니다. 그런데 일단 포브스에서 직접적으로 발표한 가장 높게 연봉을 받고 있는 선수들이 누구인가라고 봤을 때 일단 팀적으로 살펴봤을 때는 일 등이 인터마이애미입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엘에이에프씨보다도 훨씬 더 높죠. 기본적으로 salary cap이 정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큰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인터마이애미에서는 세 명의 디피, 그러니까 Designated Player, 이 지정 선수를 세 명 쓰고 있기 때문인데 LAFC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와 부앙가 딱 두 명만 쓰고 있습니다. 인터마이애미는 약간 반칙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조르디 알바 선수가 이번 시즌이 끝나고 나면 은퇴를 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이제 데폴 선수가 들어가게 되겠죠. 여하튼 엄청나게 많은 어, 가장 큰 연봉을 쓰고 있는 팀은 인터마이애미다. 엠엘에스에서는. 그리고 엘에이에프씨가 그 뒤를 따르고 있는데 그 차이가 천팔백만 달러나 차이가 납니다. 굉장히 큰 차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런데도 이제 손흥민 선수가 속해 있는 엘에이에프씨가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전체적으로 어떤 선수들이 이제 많이 연봉을 받고 있냐라고 했을 때 메시가 이천만 달러를 받고 있는 반면 손흥민 선수는 천만 달러대, 천백만 달러를 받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손흥민 선수가 받는 것으로 알려진 어떤 금액들보다는 약간 적은 것 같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기도 한데, 근데 뮬러 선수의 이름이 여기에 보이지 않습니다. 밴쿠버 화이트캡스에서 현재 뛰고 있는 토마스 뮬러 선수 같은 경우에는 annual salary가 어, 백만 달러에 불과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보다 훨씬 낮은 그런 부분이고, 어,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높은 대우를 받고 있는지는 사실상 메시 다음이다라고 하는 이 순위로 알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데 또 별개의 조항들에서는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이 약속되어 있는지는 아직 잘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가 주고 있는 임팩트는 또 메시 이상이다라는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기브미 스포츠에서 단독으로 나온 보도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서 얼마나 큰 임팩트가 있었는지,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링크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선수가 일단 record fee를 기록했어요. 엠엘에스 전체에서 이천칠백만 달러를 써가면서 어떤 선수를 영입한 적이 없었는데 가장 비싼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엘에이에프씨에게는 이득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게 뭐 경기력에서 이미 나오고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팔월과 시월 사이에 있었던 아홉 경기에서 이미 데니 부앙가에게 열한 골을 선물해주기도 했었고요. 본인 역시 아홉 골을 집어넣으면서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기도 했죠. 게다가 로스앤젤레스에서는 한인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미국에서는 한인들이 가장 많이 살고 있는 그런 곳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엘에이에프씨에 이미 오기 결정되기 이전인 훨씬 전인 이천십팔 년에도 엘에이에프씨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한국인들이 많이 있는 이 팬클럽들이 크게 존재하는 곳인데 엘에이에프씨의 Chief Business Officer 스테이시 존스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Son is just really special for us. 손흥민 선수 우리에게 굉장히 특별한 선수이다. The signing was well planned and Son ticked every box. 그러니까 모든 조건들에 손흥민 선수는 맞아떨어지는 선수였다. 이 포지션의 선수가 필요하기도 했고 이러한 어떤 tone and manner를 가진 선수도 있고 it was a no-brainer for us. 우리가 뇌가 없어도 결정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쉬운 결정이었다. 손흥민 선수를 당연히 데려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게다가 손흥민 선수는 이 축구라는 경기를 너무 사랑하고 그리고 인격적으로도 너무나 훌륭한 선수이라는 점을 강조를 하면서요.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좋은 이야기를 들어봤지만 실제로 만나보면 훨씬 더 좋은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 officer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 손흥민 선수를 데려온다는 건 어떤 점에서는 굉장히 큰 리스크이기도 했다. 엠엘에스 역사상 가장 큰 돈을 투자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당연히 리스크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He has been even more successful than we expected in the first few months. 그러니까 첫 몇 달 동안 우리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이미 성공적인 선수이고 on and off the pitch, 이 경기장 안에서도 밖에서도 손흥민 선수는 그 기대 이상을 해냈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손흥민 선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엘에이에프씨의 경기를 보게 됐을 뿐만이 아니라 리그 전체에도 영향을 미치는 선수다. 메시와 같은 어떤 임팩트를 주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이미 칠십이 시간 엘에이에프씨에 오자마자 어, 모든 스포츠를 통틀어 가지고 가장 많은 저지를 팔았다. 스포츠 역사상 가장 많은 유니폼을 판 선수이기도 하고 이게 사실은 이미 뭐 엠엘에스에서 세일즈가 어, <laughs> 너무나 말도 안 되는 수준을 기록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처음에 엘에이에프씨로 오고 싶지 않아 했지만 그래도 여기 왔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메시랑 또 같이 뛸 수 있다는 게 그 라이벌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같은 리그에서 뛸 수 있다는 게 의미가 있다라고 손흥민 선수가 직접 언급하기도 했었죠. 그러면서 미국 선수들이 스포츠 선수들 중에 스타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뭐 예전에 엘에이에프씨에서 뛰었던 카를로스 벨라 같은 선수라던가 메시, 베컴 그런 선수들이 있는데 손흥민 선수 역시 그 대열에 오르면서 르브론 제임스 같은 어떤 스타들이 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또 농구를 보러 가는 것처럼 손흥민 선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수많은 선수들이 축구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메시가 엠엘에스에 왔을 때 일종의 유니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스타 파워 혼자만 가지고도 어, 어떤 선수를 데려올까 말까 고민하게 되는데 손흥민 선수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축구적으로도 완벽한 조합이고 그리고 굉장히 특별한 signing이라는 걸 우리가 굉장히 빨리 알아차릴 수 있었다. 손흥민 선수는 우리의 유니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뭐 재정적인 것뿐만이 아니라요. 경기도 이기면서 팀에게 이득도 가져다주는 엄청난 선수다라는 점을 엘에이에서 강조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카를로스 벨라 선수가 특히 이제 엘에이에프씨에서 굉장히 사랑받던 그런 선수였는데 손흥민 선수도 딱 그런 유형의 선수이다. 손흥민 선수가 단지 이제 돈만 보고 오거나 유명세를 가지고 그냥 쉬러 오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축구를 하려고 하고 Authentic Football Visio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정성 있는 축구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엘에이에프씨가 최근에 이제 클럽 월드컵에 나서기도 했었는데 이 돈을 손흥민에게만 쓴 게 아니라 굉장히 어, 의미 있는 투자를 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한 투자 역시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 이 브랜드를 성장시키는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었다라고 합니다. 아니 실제로 이 엠엘에스 팀 중에 이 축구팀으로서 가장 이제 가치 있는 팀, 이 포브스 선정 가장 가치 있는 팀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순위가 나왔습니다. 이게 최근인데 일 위가 레알 마드리드, 이 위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삼 위가 바르셀로나, 사 위가 리버풀, 오 위 맨시티, 육 위가 이제 김민재 선수가 뛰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이고요. 그 다음에 칠 위가 파리 생제르맹, 이강인 선수가 뛰고 있죠. 그 다음에 아스날, 토트넘이 구 위입니다. 토트넘이 항상 이제 구 위, 십 위 뭐 여기를 왔다 갔다 했었는데 손흥민 선수가 빠진 현 상황에서도 일단은 순위를 가까스로 유지하고 있는데 바로 밑에 첼시가 쫓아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큰 차이가 안 나죠. 그리고 그 뒤에 유벤투스가 따라오고 있고요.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에이씨 밀란 이렇게 빅 클럽들, 빅 리그들의 빅 클럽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다음 십오 위를 기록하고 있는 게 바로 엘에이에프씨입니다. 그러니까 메시가 뛰고 있고 그리고 메시의 친구들과 함께 있는 이 인터마이애미보다도 사실은 한 단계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는 게 엘에이에프씨인데 근데 이게 오월 보도거든요. 포브스지 오월 보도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합류한 현재에는 에이씨 밀란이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위협할 정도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 아마 십사 위는 당연히 넘어갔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엘에이에프씨 역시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었고 체룬돌로 감독이 이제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어, 지휘를 하고 떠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승을 노리고 있는데 이 뒤에 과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올 것인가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그런데 일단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지금 거론되고 있는 이름까지는 아니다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새로운 코치가 필요한 거는 사실이다 정도만 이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어떤 철학이나 여러 가지 부분은 또 존중합니다만 아, 노팅엄에서 보여준 마지막 모습을 봤을 때는 엘에이에프씨로 오지 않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laughs> 하게 됩니다.
어, 영상 마치기 이전에 박지성 선수가 손흥민 선수의 미국행에 대해서 이야기한 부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럽에 더 있었으면 하는 이야기들이 있고, 최근에 또 뭐 여러 가지 임대 이야기가 있죠. 뭐 에이씨 밀란으로 가냐, 바르셀로나로 가냐, 하다못해 또 토트넘으로 가냐, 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박지성 선수가 또 그런 이야기 했어요. 나로서는 좀 더 유럽 리그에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갖고 있었지만, 근데 이제 선수의 판단을 존중하고, 그리고 월드컵에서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상당히 좋은 선택을 한 거라고 생각한다 라고 인정을 하면서 미국에 가서 많은 환영을 받고 좋은 경기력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점에 대해서, 그리고 선수가 행복하게 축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펼쳐진 것에 대해서는 좋은 결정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임대가 만약에 성사됐을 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박지성 선수에게 물어봤는데, 어, 손흥민 선수가 유럽에서 그러니까 쉬는 시간 동안 경기를 하는 게 월드컵에 체력적으로 얼마나 부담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겨울에 휴식 없이 많은 경기를 치러왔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크게 마이너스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손흥민 선수가 좋은, 그러니까 월드컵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데 좋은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일단 플레이오프에 집중을 하고 있는 요즘이기는 하지만 이 플레이오프가 끝나고 나서는 또 유럽에서 뛰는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또 개인적으로 생각해보게 됩니다. 여러 가지 손흥민 선수 관련된 외신 소식들 여러분들께 모아서 전달드렸는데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또 손흥민 선수 관련된 외신 소식들 모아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